야, 너 이월 이십일에 뭐해?
왜? 또 뭐 먹는 거 있어?
뭔가? 당연히 있지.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천이십육 년 겨울 성경학교야.
또? 이번엔 뭐야 주제?
사도신경.
설마 그냥 앉아서 듣기만 하는 거 아니지?
아니, 진지한데 재밌어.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. 이거 그냥 외우는 거 아니고 진짜 제대로 파헤친다니까. 게임도 있고 활동도 있고 방탈출도 있대.
방탈출? 교회에서?
응, 탈출하는 거지. 믿음 없으면 못 나간다잉.
오, 그건 좀 가보고 싶네.
그리고 간식도 장난 아니래. 이월 이십일 금요일부터 이십이일 주일까지.
그래서 숙박이야, 아니야?
이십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는 숙박.
어디로 가면 되는데?
시온산교회 미래관 삼 층 유초등부실 이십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까지 집합이래.
열한 시? 준비물은?
세면도구, 여벌옷, 성경책, 개인 이불, 개인 상비약. 아, 그리고 매일 성경 큐티책을 꼭 가져와야 된대. 이거 안 가져오면 진짜 곤란하다.
그럼 친구 데려가도 돼?
당연하지. 친구들 전부 다 가능해. 다 데려와.
예배도 하는 거지?
은혜로운 예배뿐만이 아니라 엄청 은혜로운 기도회도 있대. 완전 대박이지.
오, 그럼 좀 고민이 되는데.
고민은 무슨. 그래서 갈 거야 안 갈 거야?
당연히 가야지.
그럼 이월 이십일 열한 시까지 금요일이다. 미래관 삼 층에서 봐. 늦지 마.